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오곡밥 만들기예요. 오곡밥이 아니라 저는 구곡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옛날에는 오곡이라 하면 뭐냐 하면은요, 쌀, 보리, 또 콩, 조, 기장을 오곡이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제가 사회치 활동을 할 때는 여기가 쌀이 안 들어가고 찹쌀 들어가고 수수, 찹쌀, 보리, 콩, 수수, 기장 이렇게 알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네이버 검색을 해보니까는 쌀, 보리, 콩, 조, 기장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오곡밥은 찹쌀하고 기장하고 찰수수 또 붉은 팥, 검정콩을 넣어서 하는 것이 오곡밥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우리네 어렸을 때는요, 오곡밥 못 먹어봤습니다. 정월 대보름, 정월 열나흔 날이죠. 14일, 음력 14일이면은 이때 보리밥을 해요. 보리밥을 해가지고 나물을 해서 그 보리밥을 비벼 먹고 김도 그때만 구경을 해요. 구해가지고 그때만 김을 구워서 그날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난하게 우리 내가 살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넉넉하니까 그 옛날보다는 먹거리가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오곡밥, 진짜 오곡밥을 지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구곡밥을 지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구곡밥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찹쌀이 300g이에요. 그리고 이건 콩인데요. 콩을 항상 불려가지고 씻어서 또 건져서 냉동실에 넣으면 어느 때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콩이 요게 100g, 밤도 요게 100g이에요. 생률이라 그러죠. 은행도 은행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까가지고 그 껍데기는 까고 알맹이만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쓸 때마다 전자레인지 한 1분 정도 돌리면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 까집니다. 이래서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요게 또 100g이에요. 요거는 팥입니다. 팥도 통팥으로다가 슬쩍 삶아서 그냥 익히기만 하고 뭉그러지지 않게 해서 건져서 식혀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언제든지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통팥이에요. 요거는 50g이에요. 그리고 요건 기장. 기장이 조 틀리고 기장 틀리거든요. 찰조 있고 조도 여러 가지예요. 그리고 기장이 요게 50g.
이게 찰수수예요. 찰수수가 50g이에요. 그리고 보리쌀도 50g. 이건 흑미입니다. 우리네 요 흑미로 다 밥 많이 해 드시죠? 그 흑미도 50g. 이걸 가지고 오곡밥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하고 콩하고 은행과 팥은 위에다 살짝 씻어 위에다 얹어주면 되고요. 나머지는 같이 씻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새 압력솥이 좋아서 다 잘 익어요. 그래서 같이 씻어서 압력솥에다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솥이 있어요. 보통 가정에서 쓰는 압력솥이에요. 찹쌀하고 보리쌀, 기장, 검정쌀, 수수쌀까지는 같이 부어서 씻습니다. 나머지는 위에다 올려주면 되고요. 예, 이렇게 가지고 씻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씻어 물을 붓는데 찰밥은 된 거보단 약간 질다 싶어야 맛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물을 좀 더 부어주는데 지금 이제 여기 들어갈 게 많아요. 그게 다 얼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물이 나오거든요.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을 위에다 이렇게 부어줘요. 콩도 또 부어줍니다. 네, 얼었어요. 그리고 팥도 부어줘요. 이렇게 붓고요. 생률은 이렇게 쓸어줘야 돼요. 썰어서 넣어줘야 되거든요. 썰어 보겠습니다. 생률은 마늘 조미도 이렇게 썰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다 생률 썬 걸 또 올려줍니다. 같이. 그리고 소금을 짜지 않게 해야 돼요. 그냥 소금을 조금 간이 돼야 찰밥은, 오곡밥은 맛있습니다. 이건 구곡밥이죠. 조금만 이렇게 올려주세요. 조금만. 약간 찝찝하다 싶을 정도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래 가지고 밥을 안쳐서 해가지고 뵙겠습니다. 예, 이렇게 구곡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걸 퍼볼게요. 이렇게 구곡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구곡밥은 못 해 드시더라도 오곡밥에다 해 드세요. 옛날서부터 우리 민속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전례니까 이렇게 오곡밥 드시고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건강 챙기시고 또 액매기 하시고 살풀이 하셔서 올 1년 내내 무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